안녕하세요, 밤톨입니다. 오늘은 정선으로 투어 라이딩을 갑니다. 제가 친 번개는 아니고요, 브롬동 카페 로이브라더님이 친 투어벙, 어, 간만에 남이 치는 번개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반포 아이비케이 은행 앞이고, 여기서 모여서 이렇게 버스, 대전한 버스를 타고 정선으로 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좀 걸려, 걸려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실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어, 예. 그래서 버스도 크지가 않아요. 이십일 인승입니다. 어, 이렇게 또 자전거를 뒤에다 이렇게 싣네. 버스가 굉장히 아담하네.
아, 이거
이제 라이딩 준비 끝내고 이제 자기소개 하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인사 먼저 하고 코스 설명하겠습니다. 로이브라더입니다.
안녕하세요. 강화도 에밀입니다.
브로미랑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런볼입니다. 작은 행복입니다.
투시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운동장입니다.
셀레입니다.
홍낙하여입니다. 지오진아입니다.
아론의 수염입니다.
네. 이 조 선두를 맡게 된 밤톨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퀴입니다. 네, 제이 콤보 박스입니다. 아, 예, 제이 클로바입니다.
마리프라고 합니다.
오늘 뭐 한 구십 킬로미터 되고요. 중간에 이제 식사하러 가는데 그 아우라지에서 다리 아시죠? 그쪽으로 해서 사진 좀 찍고, 아우라지에서 식사하는 장소는 가까워요. 옥산장이라 그래가지고 음. 거기 메뉴가 그 곤드레밥 있고요. 예, 곤드레밥 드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거기서 식사하시고 잠시 거기서 뭐 좀 쉬다가 다음 장소 이제 구미정 쪽으로 이동해서 그쪽에 임계가 있거든요. 거기 원래 카페를 가려고 그랬는데 카페 사장님이 일이 생기셔서 월요일까지 쉬신답니다.
어허.
그래서 거기 좀 넓은 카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가까운데 거기 편의점 한 몇 군데 있는데 거기서 적당한 데 봐서 편의점이나 그쪽에서 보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을 해서 벌문재 넘어가서 거기 이제 동굴 있잖아요. 화암동굴. 그쪽에서 보급하고 복귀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곳곳에 좀 이렇게 좋은 포인트 있으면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요. 서로 사진 많이 찍어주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하니까 되도록이면 좀 안전하게 조장님과 후미께 지휘 아래 좀 잘 좀 라이딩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 조 제가 오늘 선두입니다. 아, 첫 번째 uphill 반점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몸풀기 딱 좋은 딱 그런 uphill입니다. 작은 행복님이랑 볼님 또 튀어나갑니다. 자, 그늘에서 하하호호 하고 계신 두 분, 뭐가 이렇게 좋은지.
그늘이라 좋습니다.
그래서 시, 기다릴까요?
반점제 정상이라기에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고생 제일 많으신 아리우프님.
아유, 오, 멋있다.
예.
오, 멋있어요, 멋있어.
예. 여기 포토장 어차피 여기서 식당이 일 킬로미터 지점이에요.
아, 다 왔네요.
다 왔기 때문에 사진에 진심인 분들이 있는데 또 제가 또 안 찍어줄 수가 없죠.
오!
어, 왜 그걸 나한테 던져?
어, 벌레가 좋아하나 봐. 다 붙어있어.
아니, 색이 벌레가 좋아하는 색이야.
아, 조심하세요.
어.
조심. 최고네요. 오, 하나, 둘, 셋. 브론토의 길. 하나, 둘, 셋. 대힘. 하나, 둘, 셋. 네. 운동물이 되게 자연스러우신 것 같아요.
뭐 경치 구경하다 보면은 여기 금방 오니까.
네, 그럼요. 작가님 화장실 가시죠.
여기도 뭐 짧아서 그렇게 뭐 힘든 곳은 아닙니다. 어필 요정 일, 어필 요정 이, 어필 요정 삼. <laughs> 근데 이미 뭐 정상인데 뭐, 뭐 설 것도 없네.
여긴 장벽인가요?
구미정, 어?
장벽인가요? 열린인가요?
글쎄요. 아, 노일고개. 자, 출격!
제 이의 안산.
다 하나, 둘, 둘. 오른발에 영, 왼발에 차. 빨리 돌리면 발은 꼬인다. <laughs> 아, 노일고개 정상.
오, 길. 싫어, 싫어. 와, 여기 세다. <laughs> 오케이. 어우, 세다, 여기.
어, 시원하다. 구미정 가는 길. 아휴. 진짜 옛날 같았으면 Brompton 들고 갔다 진짜.
와우.
어우, 좋다.
야, 좋다.
그러게요.
물이 좀 아쉽다.
이거 찍어야지. 이거 찍어야지.
아.
남는 건 사진뿐인데 그럼.
그럼.
지훈이!
아, 빵빵.
나한테 이렇게요? 이따 보고 알아.
어필만 올라, 어필만 신나게 올라간 거여서.
자, 보급을 위해서 인계로 들어왔어요. 인계.
와우.
지금
와. 진짜?
좀, 좀 붙잡고 있어야지 말이야.
어머, 감귤이 너무 잘 먹을게요. 진짜 이거는 진짜. 필요하신 분들
야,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빨리 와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안 받으신 분. 잘 먹겠습니다.
와.
아이스크림 안 받으신 분. 너무 맛있다. 완전 꿀맛이다.
자, 벌문재 uphill 전에 브롬동 전사들이 결의를 다지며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오늘의 또 무릎 환자도 여기 한 분 계시고, 우리 또 찐 자동님도 또 열심히 보급, 보급 영업하고.
맛있냐, 소세지.
자, 삼 킬로미터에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센 uphill은 아니니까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오르시면 됩니다. 네. 자, 벌문재로 uphill 시작했습니다. 자, 오픈. 근데 여기 트럭 많이 내려오니까 트럭 조심하세요. 이게 어디 공사하는 것 같아, 공사.
여기 공사구간이에요.
네. 그래서 마스크 올려요, 마스크. 벌문재 정상. 여기 경치가 끝내줍니다. 끝내지.
끝내준다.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이런 것 때문에.
와우.
근데 이거보다 더 멋진 게 진짜 많아요.
진짜?
예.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완전 시원해 보이죠?
네, 와, 대박.
와, 여기서 머리 박고 싶다.
진짜 그러게요.
자, 세팅해놨습니다. 자, 세팅해놨어요.
음료수.
자, 세팅해놨어. 어.
빵
이거 사진.
야, 이거 해밀님이 직접 만드신 빵이랍니다.
빵. 와.
아격스님이 지금까지 가방에서 잘 숙성시키고 이제 마지막 집회에서 꺼냈어.
수성 수성.
무화과?
오, 오, 맞아요. 무화과. 오, 또 이런 실력이 또 있으시네.
음료수 주세요.
빵도 맛있어요,
이런 것도 만드세요?
네, 만드셨어요, 빵. 만드신 거래요. 해밀님이 아까.
해밀님이 만드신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네.
음료수 음료수 주세요.
와, 배경 끝내준다.
오, 멋지다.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어, 제가 밤톨님 만나가지고 아주 영광스럽습니다. 유튜브에서만 직접 보던. <laughs>
오늘 처음 뵀는데 굉장히 잘 타십니다. 어, 길도 그냥 슉슉 올라가시고, 아마 저 배낭 안에 배터리가 있지 않을까 합리적 의심을 잠깐 해봤습니다. 너무 잘 올라오셔서. 자, 오늘 하루 어떠셨습니까?
아, 오늘 많이 즐거웠습니다. 밤톨님 이끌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네, 많이 구독, 네, 좋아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오늘 비조 정말 화이팅 합니다. 너무너무 좋아.
완전 순풍이네. 막판에. <laughs> 다운힐하면 정선이에요. <laughs> 오유. 아, 목적지 그림 사우나 앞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삼겹살입니다. 오늘 어유 맛있겠다.
이렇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